엘리스 이거 어디 있는데? 아, Jesus.
어떤 분이요?
라이즈님. 고치 그런 거 같은데 저번에 한번 만나서 혼내줬었거든요?
라이즈가 소우릎님이라고요? 소우릎님이라고?
저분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빡 좀 합시다.
좀 무섭네요. 소우릎이라니까? 소우릎 그래도 잘하지 않나?
와, 야, 미친놈아, leash를 너무 조금 하는 거 아니냐?
소우릎님 잘하지 않나? 소우릎님 티어대가 여긴가요?
모르겠네요. 많이 떨어지셨나? 아,
좀 높은 걸로 알았는데.
손에 좀 삑이 났네요. 너무 덜 맞으려다가.
탑을 미드 찌르기엔 라인이 너무 애매한데? 케인 오는 것만 봐주실래요? 그냥?
아, 잠깐만, 아, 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이거 리셋 돼가지고.
아, 리셋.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막았어요.
이거 하자? 하자, 이거 하자?
노플 노플?
오케이, 풀.
노플 노플?
형, 이거 왜 안 왔어?
맞았는데? 아, 이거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냥. 아, 쭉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빼야돼, 이러면.
아, 잠깐만.
죽나? 못 잡죠?
잡긴 했어요, 이러면. 예, 잡았어요. 잡았어.
다행이네요. 아, 이거 내가 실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두 번 삑 나서,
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이러면 괜찮은데?
라인 당길 수 있나요?
이러면 당길 수는 있죠.
오케이. 지금 이거 먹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거, 예, 라이즈 top이, 예, 밀어야 돼.
라이즈 top이다. 라인 이러면 밀어요, 밀어요. 그냥 밀어요.
아니야, 텔은 미드에 탔어요. 텔은 미드에 탔는데, 그냥 위에 합류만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안 보이긴 해요. 보인다, 보인다.
여기 들어가 보자. 많이 난이 빠져.
아니, 난디 많이에요, 저거.
오케이, 오케이, 가자. 잡았어요, 이거.
괜찮? 야, 어차피 잡았다. 벌써 잡았다.
얘까지, 얘까지. 아, 아니, 아니, 선생님 CS 드세요, CS 드세요.
조심해.
CS 먹어요.
미드에 있다, 케인? 아, 이러면은 근데 케인이 레벨업 존나 하겠네.
음.
레벨 차이 쪼나겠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라이즈가 못 먹었으니까.
사실 라이즈 크는 것보단 케인 크는, 아니, 근데 둘 다 싫은데? <laughs> 둘 다 싫은데? 서로 키우기. 그냥 투슈님 풀이랑 라이즈 풀이랑 같이 도니까.
네.
맞았거든요? 아, 제발.
네, 따라갈 만한.
아. 턴?
아, 오케이.
아, 까비.
조금 빨랐어요. 저가 멀었어요.
예, 아, 조금만.
근데 bottom nice 승전보.
아, 내가 라이즈 W를 막았어야 되네. 아, W를 한다. E를 막았어야 되네. E를 막아.
그러니까 살짝 조심, 지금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근데 얘, 텔폰데?
어쩔 수 없네. 이거 tel 타서 이거 라인만 박을 수 있으면은
이거 오다가 나 보러 올 수도 있겠는데요?
집 갔다 갈 거라 카밀 채굴 두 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럼 괜찮겠다.
이러면 솔직히 손해는 아니에요. 채굴 두 칸하고 한 명 잡은 거면 tel 빠지고. 손해는 아니야.
아, 라이즈는 자꾸 라인 미네? 뭔 자신감으로 미는 거야, 대체 얘는? 근데 그렇게 당하고도 라인을 밀고 싶나?
풀은 돌았어요, 라이즈. 방금 풀 썼죠?
아, 괜찮아, 괜찮아. 예, 풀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음 웨이브 때 다이브 보죠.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러면은 요거 붙어주세요, 요거.
오케이. 이거 채굴 하나만 하고 붙을게요.
네.
오케이, 지금 붙는 중. 지금 붙는 중. 채굴 했거든요. 할 수 있나요? 조금만 붙어보세요. 이러면 나 노린다, 이러면. 할만한데? 나이스. 괜찮아요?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제발. 그 nice. Nice, nice.
나이스.
쌍buff. 너무 달아.
나이스. 할만할 것 같아.
선생님, 이거 궁 도는 타이밍에 한번 가볼게요. 저 이거 먹고, 바위게 먹고.
지금 궁 돌긴 했어요.
네.
이거 EQ플로도 뛸 수 있거든요, 그냥.
잠시만. 저 9초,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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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안 될 것 같다. 살인다.
하기에는, 케인, 케인, 케인이.
여기, 여기 와드. 얘 no궁이잖아.
케인.
케인을 봐버렸어. 노공이긴 한데? 가능? 가능하나? 이거 라이즈 가요? 라이즈 가요?
네.
저도 가는 중. 라이즈 여기다.
일로. 오케이, 빼는 것만 봐주세요. 선생님, 여기로 와봐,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 일로 올 것 같은데, 약간?
네.
이쪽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 살짝?
여기 이거 채워도 될 것 같은데?
맞다. 나이스. 근데 이거 약간 뻔했는데.
그니까. <coughs> 개웃기네.
맞아요.
라이즈가 매혹하겠다. 어떡하냐, 이거 미안해가지고.
아, 지저스.
아, 저게 진짜 소우릎이면 레전드긴 하겠다. 소우릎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텔. 피오라도 내려오네?
선생님, 거기 걔가요?
네, 피오라도 내려오네.
피오라.
피오라가 지금 내려와서 뭐가 되나? 와, 이걸 3명이 다 타네?
선생님.
와, 레전드를 찍어라 아주. 가는 중이긴 해요. 카메라 텔 타라 너.
아, 잠깐만. 야, 카메라 텔 좀.
아니다.
야, 이거. 아.
야, 이거 진짜 텔미스야 너무. 카멜 텔 좀 타. 이거 텔 탔으면 다 잡는 그림인데. 그냥 방금 거기서 끝난?
그쵸. 무조건 다 잡지.
방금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야, 그냥 다 차단이 아니라 이게 네 잘못이라니까? 아니, 쟤는 그냥 귀 싹 닫고 자기 말만 맞다 하네.
아, 잠깐만.
우리 이즈도 죽나?
이제가 안 돼, 이거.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텔 타고.
어? 근데 이거 카메 파이크 가거든요? 스택 채우고 붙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이게 안 맞나?
근데 저 그랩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수당까지. 아니, 이게 카밀이 귀 닫는 게 맞는 판단이 아닌데. 아니, 이게 우리가
그러니까 자기가 못한 건데, 진짜 알아. 저거 진짜 못한 줄 알겠어.
다 인정하기 싫은 거잖아. 그거를 인정할 줄 알아야지. 게임을.
들어갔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전령 볼게요.
네. 라이즈 여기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그걸 또 맞네? 예.
방금 검색해봤는데 맞네요. 소우릎님이 라이즈 하고 계시네.
오케이. 소우릎 쏠게.
이거 쭉 빼줘요.
소우릎 쏠게.
여기 누구 오는데? 못 오나? 일로?
아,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소우릎 맞아요?
맞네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소우릎님이 트위치 사지 않나?
<coughs> 일단 집중, 집중.
아, 오케이, 오케이. 집중.
이것도 이겨야 박제가 되는 거야. 지면 뭐 오히려 박제 당한단 말이야.
소우릎님이 top laner였나?
네, 원래 top.
근데 미드를 하시네? 아, 이제부터 케인이 좀 날뛰기 시작할 것 같은데?
케인 근데 이제 1kill라 그렇게 아주 약해요. 그냥 무조건 원콤이기는 해요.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용 보면 돼요, 용.
아, 유튜브에 소우릎님 만난 거 있던데?
이 판 이기면 유튜브 올리겠습니다. 확인하세요.
오케이.
이거 근데 케인이라서 먼저 나 이거 서수 레벨 여기 있거든요?
제가 먼저 때리게 맞을까요? 그냥 저 인피라서 그냥 바로 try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이거.
아, 이거 박제빵이다 약간.
근데 나는 하쿠라서 박제가 안 되긴 하. 여기, 이거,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멘탈이 나가지 않았을까요?
자,
게임이 이렇게 됐는데.
예. 아, 근데 소우릎님 멘탈도 좋아요. 리얼 못 바꾸다.
일단은 빠지죠, 슬슬.
억제기 미는 거 안 좋아요. 억제기 안 밀어주는 게 오히려 좋고, 상대 텔 생각해야 돼요.
억제기 포탑만 밀면
끝까지 붙는 거 보면은 뭐 텔 넘어올 수도 있으니까 봐주고.
포탑만 밀자.
오케이.
나보러 오는구나. 아이고.
아, 그거는 모르겠고 상대팀이 지금 소우릎 선생님이네요.
아이고, 선생님.
내 진짜 미모는
라이즈 자신 있냐?
<laughs> 예, 피하긴 했어요. 이거 그냥 바로 잡으러 오면 될 것 같은데요, 애들?
저는 못 가요.
오케이. 근데 파이크 있어가지고 할만할 것 같아요.
어디로 뺀 거야?
모두들 희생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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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아, 다,
아, 이거 개싸배 하긴 한데. 아, 이거 끌은 거 반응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게 왜 또 하나 죽은 거네?
어?
어? 이거 개오바지.
아주 난리.
정신 나간,
아주 난리를. 야, 진짜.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하나 데려갔네?
아, 근데 이 개오바가 성공을 하네요. 와, 소우릎님.
내가 집이었어가지고, 아, 이게.
소우릎님 판단이 <laughs> 멘탈이 나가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선생님 이거 방금 굳이 할 필요 없긴 했어요, 아래에서.
그러니까 이거 그냥 나 잡고 끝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2차 들어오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죽으면 안 됐다고.
아. 나이스. 아닌가? 이거 맞냐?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세다. 엘리스. 개세다. 엘리스 개세다.
선생님 이거 바론으로 뛰어요. 일단 바론 먼저.
아, 이거 장막 잘못 쓴 것 같은데, 너무. 나이스.
빼요, 빼요, 빼요. 그냥 쭉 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케인도 있다. 케인 다운돼요. 나이스.
뭐야, 나 방금 뭐 이상한 거 떴어.
소우릎님 아래? 소우릎님 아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저걸 저렇게 한다고? 나이스, 맞았다.
하면 저거 사이드 밀고. 미드 억제기 지금 밀죠?
나이스. 아이고, 저 끌렸어요.
아, 정말.
네, 저번에도 만났었어요, 한번. 이번에 두번째 만났네요.
네.
라이즈 bottom?
네, 확인했어요.
라이즈 투코어 너무 약하다, 라이즈가.
라이즈가 아직 많이 약해요. 근데 그럴 때 끝내긴 해야 돼요. 끝나긴 해야 돼요. 라이즈 많이 약할 때 끝내긴 해야 돼요. 이거 텔 탄 거 치고 카밀이 잘 버티거든요?
네, 이거 상대 저기 다 갔어요. 이거 그냥 억제기.
그러니까 카밀이 다 잘 버텼거든요? 그냥 좀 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이거 타워부터 타, 그냥 타워, 타워, 타워. 억제기. 빼자, 빼자. 선생님, 빼야 돼.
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빼볼게요. 최대한 빼볼게요. 와이고, 내가 죽었다. 괜찮나, 이거? 이거 봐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끝내요.
끝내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너무 무리할 필요 없는데? 이거? 라이즈 은근 센데? 진짜?
라이즈 궁 있잖아. 텔 탔다. 이러면 할만한데?
아이고. 오케이, 이거. 오케이. 아, 이거 못 탔다, 이거. 까비? 까비?
뇌절방지, 뇌절방지. 오, 카밀 뭐야 저거.
나이스 카밀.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어차피 bottom 밀어야 돼가지고.
네, 이거 라인 맞춰서 같이 밀어야 돼서 혼자 하지 말고. 타워 먼저 빼고.
아이고, 이거는 안 될 느낌인데요? 안 될 필인데요? 야, 카밀아, 너 이거 치지, 그냥.
아, 아쉽네, 판단이.
좀 많이 아쉬워요. 얘들아, 우린 느린데 용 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까비.
느린데 우린 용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응? 라이즈 자르면? 잘랐는데
아, 이거 무조건 잘랐다.
이런 bottom 바로 억제기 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끝. 게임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저 미드 억제기 저는.
천천히 가요. 천천히. 선생님 혼자 가지마. 혼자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노리러 오는 것 같아요, 그냥. 빠졌어요? 밑에 힘으로 이기죠? 나이스.
라이즈 나오기는 해요. 풀고치 맞출게요. 라이즈 나오면.
이러면 회오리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